1% 효능의 법칙. 이 세상에는 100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. 그러나 그중 1%의 방법만이 진정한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. 이를 1% 효능의 법칙이라고 부른다. 우리는 자신이 찾은 방법이 최선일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다. 하지만 이런 생각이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키는 경우도 있다. 따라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실패를 경험하며 새로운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. 1% 효능의 법칙을 적용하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때 그중 1%의 방법만이 진정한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인지하게 된다. 따라서 많은 방법을 시도해보고 실패를 경험하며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. 또한 1% 효능의 법칙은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한 용기를 주는 효과도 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면 그중 1%의 방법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. 결국 1%